무겁습니다. 자, 오늘은 5월 10일 수요일이죠. 오늘 하락장으로 시작해서 하락장으로 마감을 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은 저와 같이 줌에 들어와 있으면은 매일매일이 상승장입니다. 제가 장전에 올려드렸던 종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장전에 종목 이렇게 올려드렸죠. 올려드리고 지금 여기 태경산업 한 종목만 음봉으로 갔습니다. 그 나머지는 다 양봉이고 태경산업을 포함해서 버릴 종목은 하나도 없다. 여기서 저는 어제 애경케미칼 어제 여기에서 하단에서 매수를 해서 그 다음 어제 8%, 5%, 5%에 50% 익절하고 오늘 22%에서 전량 익절을 했습니다. 그 다음 진시스템 오늘 하단에서 5이평 하단에서 매수해가지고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오판에 또 매수를 했겠죠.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종목들이 어떤 종목들이냐. 제가 매일 이렇게 장전간종을 올려드리는데 여기 분홍색 점선에 나와 있는 이 부분에 양봉을 시작하면은 당일날 수익을 줄 수 있는 캔들이 나온다. 나올 가능성이 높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 여기 태경산업을 제외하고 상신전자 보겠습니다. 상신전자 위치 아주 좋죠. 왜 좋은가는 5, 2평이 잘 됩니다. 5, 2평이 최상단 이평선을 돌파하고 첫 번째 눌림입니다. 첫 번째 눌림. 그러면은 내일은 5900을 돌파할 때 1차 매수, 6180을 돌파할 때 2차 매수 자리입니다. 왜? 내일 여기에 지금 힘받는 점선이 나와 있죠. 여기에 양봉이 걸치면은 힘받는 자리입니다. 그 다음에 유니온 머티리얼, 여기도 5430을 이탈하지 않는 봉에서 5800을 돌파하는 자리에 양봉이 매수 자리죠. 내일 마찬가지 양봉 여기 실선이 나와 있다. 아모그린텍 좋죠. 첫 번째 눌림 자리. 내일 18,140을 돌파하는 자리. 여기 왜 이 자리가 좋은 자리인가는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휴맥스홀딩스도 양봉이 들어갔으면 매수 자리가 나왔다. 여기에서 보시면은 7640을 돌파하는 자리, 7050을 이탈하면은 재미없죠. 그리고 내일도 여기 분홍색 실선을 겹치는 자리다. 자, 이렇게 하고 그 나머지는 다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들이죠. 그 다음 여기는 이 종목을 장중관종을 기준으로 해서 장중에 리딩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기 애경케미칼 있죠. 그 다음에 진시스템 어디 갔나? 진시스템 있죠. 오파스넷 여기 있습니다. STX 있죠. 다 있습니다. 여기에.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 이제 오늘 특이 종목 낙폭과대 종목. 지금 여기 줌에 들어가 계신 분 낙폭과대 종목 한번 찾아보십시오. 제가 미래산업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미래산업 제외하고 낙폭과대 종목 찾아보십시오. 여기 종목 내에서 빨리 찾아보십시오. 미래산업 설명드리겠습니다. 채팅창에 올려주십시오. 찾을 수 있는 분이 몇 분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미래산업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이 양봉하고 이 음봉이 지금 여기 올라가 있지만은 상승 음봉으로 되어 있지만 여기 음봉이 여기 떨어질 때 여기 28,650 하단으로 떨어지기 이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아, 여기는 상방개미, 하방개미로 판단된다. 그래서 하방 VI까지 내려갔죠. 여기 내려갈 때 여기 28,650을 내려가기 이전에, 음봉으로 내려가기 이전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28,650 하단의 아래꼬리 하방, 상하방 개미털기로 판단이 된다. 그래서 여기 하단 VI 걸렸을 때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공부주 1주 매수하라고 그랬죠. 저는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 몇 퍼센트냐? 여기 양봉으로 갔을 때 11%까지 갔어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 8.5%입니다. 여기 지금 8.5%예요. 그래도 익절 안 하고 내일 온다. 왜? 내일 여기에 분홍색 점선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 힘 받는 자리죠. 오히려 오늘 아직 장이 종료가 안 됐지만 이 음봉이, 상승 음봉이 훨씬 좋다. 양봉보다. 내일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올라가 버리면은 몇 퍼센트입니까? 뭐 한 15%, 20%는 되겠죠. 지금 8.5%니까. 자, 그래서 저는 지금 홀딩을 하고 있다. 그리고 또 그 다음 줌에 들어와 계신 분 모르겠습니까? 아모그린텍 한번 보겠습니다. 아모그린텍. 아모그린텍 여기 있을 건데 어디 갔어? 있었는데. 아모그린텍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모그린텍. 자, 여기는 최고의 눌림자리죠. 최고의 눌림자리인데 자, 여기는 여기 월요일날 상방으로 개미를 털었어요. 과자 부스러기 먹고 떨어지라. 안 떨어져? 그러니까 하방으로 밀어버렸죠. 이 하방으로 밀은 게 몇 퍼센트냐? 9.9% 넘어갑니다. 그 다음 여기서 양봉을 딱 달아놨어요, 오늘. 그럼 이 두 개의 캔들을 가지고 아, 이게 상방 개미털기, 하방 개미털기. 왜? 내일이 힘받는 자리이기 때문에 개미털기는 힘받는 자리를 알아야 됩니다. 힘받는 자리, 여기에서도 힘받는 자리, 여기서도 힘받는 자리죠. 그 양봉 달았죠. 그러면서 음봉을 달면서 하방으로 개미 털어버려요. 여기서 과자 부스러기 먹고 떨어져라. 그 다음 하방으로 개미 털어버리고 여기 오늘 양봉 달고 내일 기대되는 자리입니다. 내일이 기대되는 자리. 자, 이렇게 해서 보면은 미래산업, 그 다음 조금 전에 했던 아모그린텍, 여기에 개미털기가 됐다. 그러면은 저는 개미털기가 끝나고 나서 이야기하는 거 당일날 지금 현재 캔들을 보고 판단을 하죠. 이 미래산업처럼. 그 미래산업 지금 매수하신 분 몇 명 안 됩니다. 왜? 왜 매수를 못하느냐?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차트를 모르기 때문에. 자, 그 다음 오늘 낙폭과대 종목. 여기에 지금 현재 음영으로 되어 있는 거는 다 낙폭과대입니다. 이 낙폭과대. 우리가 상승 추세 전환이 확인된 차트에서 낙폭과대 종목을 잘 유념을 해서 봐야 됩니다. 여기는 낙폭과대 종목이 들어가면 매수를 하면은 손절이 될 가능성이 적다. 낙폭과대의 개념은 카페에 동영상으로 들어와 있으니까 카페에 와서 확인합니다. 자, 애경케미칼. 여기 낙폭과, 어제 낙폭과대 걸렸죠. 어제. 그래서 저는 매수를 했습니다. 여기서. 이지. 어제 오늘까지 지금 현재 낙폭과대입니다. 낙폭과대인데 양봉 딱 달고 있죠. 잘 봐야 됩니다. IM. 여기서 낙폭과대죠. 여기에서. 그리고 오늘도 수익을 줄 수 있는 16,000원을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 자리입니다. 내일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일은 음봉 아니면 양봉인데 양봉이면 여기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 자리가 된다. 여기 이 양봉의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 11,500원이네요. 그 다음 상신전자 지금 음봉 양봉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여기도 오늘 낙폭과대죠. 첫 번째 눌림입니다. 여기에 오늘 양봉을 딱 도치 캔들을 달고 있으면 좋습니다. 내일을 한번 잘 봐야 됩니다. 유니온 머티리얼 어제 오늘 낙폭과대, 어제 오늘 낙폭과대, 내일도 힘받는 자리, 오늘도 힘받는 자리, 어제도 힘받는 자리. 그럼 내일을 기대를 해야 되겠죠. 5430을 이탈하지 않고 5800을 돌파하는 자리입니다. 한일화학 여기도 어제가 낙폭과대입니다. 그럼 이건 연삼일 여기도 양봉에 매수해서 매수 매수 결국 오늘 양봉까지 왔다고 봅니다. 그럼 24,050원을 이탈하지 않고 26,100원을 돌파하는 자리. 내일 잘 보십시오. 그 다음 최상의 눌림자리. 최상의 눌림자리 했던 게 아모그린텍 있죠. 아모그린텍. 아모그린텍. 자, 여기서 5, 2평이 최상단 이평선을 돌파를 하고 첫 번째 음봉, 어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음봉 다음에 양봉은 눈 감고 진입하는 자리. 눈 감고 진입을 하되 여기에 실선이 걸린 자리에서 들어가라. 그래서 상하방 개미를 틀고 오늘 여기에 딱 눌림으로 해서 지금 양봉을 달고 있죠. 첫 번째 눌림자리. 첫 번째 눌림자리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쌍바닥이죠. 쌍바닥을 이렇게 형성을 하고 V자를 쌍바닥을 형성을 하고 첫 번째 눌림. 최고 좋은 자리다. 눌림에서. 여기서 여기 5, 2평을 딱 올라오는 것보다 여기 하단에 있는 게 훨씬 좋다. 오늘은 내일 여기에 18,140원을 돌파하는 자를 잘 보셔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최상의 눌림자리 잘 보셔야 된다. 그 다음 선익 시스템. 여기 없나? 선익 시스템 여기 있죠. 선익 시스템 여기에서 이평선이 꼬였죠. 쌍바닥인지 쓰리바닥인지 모르겠습니다. 5, 2평이 최상단 이평선을 돌파하고 첫 번째 눌림. 첫 번째 눌림인데 여기 5, 2평을 돌파를 했죠. 그래도 관계없습니다. 이거보다 먼저 간 차트가 뭔가 하면은 크리스탈 신소재입니다. 내일 37,900원을 돌파하는 자리. 내일 잘 보셔야 됩니다. 내일 또 여기 분홍색 실선이 겹쳐 있죠. 힘받는 자리라고 그랬죠. 그 다음 오늘 아모그린텍. 아모그린텍이 아니고 크리스탈 신소재. 상가 같은 종목. 자, 여기 크리스탈 신소재. 여기서 5, 2평이 22평 최상단 2평을 돌파하고 첫 번째 눌림. 제가 크리스탈 신소재를 여기 올라갔을 때 말씀드린 게 아니죠. 여기 있을 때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1620을 이탈하지 않고 1691을 돌파하는 자리. 여기가 최상의 눌림자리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가 쌍바닥이다. 결국 보면은 캔들을 보면은 쌍바닥입니다. 여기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떨어졌다 올라갔다가 떨어졌다 이렇게 딱 하면 쌍바닥이 돼버리죠. 그래서 이 쌍바닥을 어디서 설명을 들었는가 하면 여기서 설명드렸죠. 일봉에서. 여기에서 자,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쌍바닥이라고. 그래서 여기를 딱 찍으면은 요 볼록 튀어나온 데를 딱 찍으면 얼마입니까? 1710, 요 앞에가 1691일 겁니다. 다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 밑에 여기 1691 여기를 찍으면은 1691이죠. 이 돌파하는 자리. 그래서 제가 이게 상한가 여기 갈 것 같아가지고 할 때 오늘 하락장에 상따꾼들 다 모였다고 그랬죠. 우리는 여기에서 들어가서 여기에서 타점자리 나와가지고 여기 쌍바닥이라고 설명까지 다 드렸죠. 그래서 매수하신 분은 요 상가까지 해서 뭐 언제든지 익절하고 나올 수 있는 충분한 자리가 있다. 여기도 보면은 여기 분홍색 점선이 딱 겹쳐 있죠. 여기 양봉 달면은 힘 받는 자리. 내일도 양봉 달면은 힘 받는 자리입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그 다음 박스권 매매. 금양인가 뭐 있었는데 금양 어디 갔어? 자, 태양금속. 태양금속은 여기서부터 계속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서부터 박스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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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권. 오늘 2130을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자리다. 이 박스권의 중간선 정도 됩니다. 그럼 내일은 음봉을 주면은 이 2130 하단에서 음봉에서 아랫꼬리를 잡을 수가 있고, 상승갭으로 출발하면은 상승갭으로 출발해버린다. 그러면은 상승갭 시가 돌파가 타점자리입니다. 내일 이 종목도 잘 봐야 됩니다. 내일 잘 봐야 돼요. 자, 그래서 오늘 보시면은 상가도 나왔고, 낙폭과대 나왔고, 개미털기도 나왔고, 최상의 눌림자리도 나왔고, 우리가 매매를 하면서 접할 수 있는 좀 특이한 것은 다 나왔다. 그리고 여기에 전체적인 말로 설명을 하지만은 그 부분 부분에 관련돼서 공부를 하실 분은 카페 동영상에 들어와 가지고 공부를 하셔야 된다. 유튜브 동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이 주식 시장에서 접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동영상으로 다 들어있다. 궁금한 것도 거기에 다 있다. 스스로 공부를 해가지고 깨우쳐서 나의 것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나의 매매 기준이 생긴다.
그리고 지금 줌이라든지 뭐 동영상 모든 게 풀입니다. 풀이기 때문에 여기 줌에 들어오실 분은, 줌에 들어오실 수 있는 분들은 좀 제가 성의를 보이라고 그랬습니다. 카페 활동을 열심히 하시는 분, 내 요건을 갖춘 분, 게시글 10개 이상, 댓글은 지금 하다 보니까 거의 100개가 돼버려요. 일주일에 100건 이상 하신 분에 대해서는 이 줌에 들어와 가지고 지금 현재 보고 있는 화면으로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설명을 다 드리죠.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고 어떻게 대응하고 손절은 어디고 설명을 드리고 질문하시는 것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응대를 합니다. 자, 잘 활용하시고 매일매일 성투하는 하루하루가 되기를 성원합니다. 감사합니다.